점수대 골드 1. 해당 상황에서 트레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판단은 무엇이었을까요? 제보자 생각에는 트레가 로봇을 최대한 밀어놓고 빠지기, 오히려 로봇을 아예 안 밀어놓고 자리야와 함께 유리한 위치에서 자리 잡고 대기하기. 제보자님이 그러니까 로봇을 조금 밀어놨는데 뭔가 문제가 생겼나봐요. 제보자님 왜 여기까지만 미셨지? 이게 참 슬픈 부분 같아. 여기서 화물을 더 안 미는 판단을 하신 게 리스폰이 꼬일까봐라는데, 아 이게 일단 제보자님은 트레이서잖아요. 근데 상대 조합을 보면 제보자님을 사실 터트릴 만한 게 기껏해야 애쉬? 아니 뭐 수면? 근데 수면은 솔직히 트레에게 중장거리에서 맞출 거라고 기대가 되는 티어는 아니고, 나선 로켓이랑 애쉬 에임 말고는 사실 제보자님을 터트릴 만한 요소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애쉬를 언제 잡았어요? 가장 마지막에 잡았잖아요, 제보자님. 그러니까 사실상 제보자님이 좀만 주의하고 역행까지 들고 있는 상황에서는 제보자님을 잡을 만한 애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이거를 그냥 계속 밀었어야죠. 더 밀었으면 상대가 여기까지 왔을 때 이미 로봇은 여기 있다고요. 우리가 이미 밀어놓은 구간이라서. 여기서 계속 머뭇거리고 안 미는 이 시간들이 밀었으면 이미 여기까지 돌았고 아마 한타 시작할 때쯤 여기 있었을 거야. 그럼 상대가 어떻게 해요? 여기를 못 밀죠. 로봇이 여기 있는데. 상대가 만약 여기를 민다? 그럼 우리 그냥 여기로 내려가서 역진영 잡으면 되고 옵션이 더 많이 열리는 거죠. 근데 제보자님이 여기에 주차해놓고 기다린 게 무조건 손해예요. 무조건. 자, 로봇을 우리가 여기까지 밀어놓고 한타를 지는 것과 여기에서 한타를 지는 거랑 상대는 이 거리만큼을 그냥 어떻게 보면 공짜로 넘긴 거잖아요. 우리가 1번에서 졌으면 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우리가 2번에서 지면 얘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밀면 되잖아. 제보자님 팀이 애매하게 로봇 밀고 리스폰 꼬여서 한타가 이 구간에서 진행된 것처럼 제보자님이 화물을 더 밀어서 로봇을 이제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한타를 했으면, 그러니까 상대팀도 똑같이 로봇을 여기까지 밀 때쯤 제보자님 팀이 와서 애매하게 한타가 어디서 진행돼요? 여기서 진행이 됐겠죠. 이게 어려우면 상대방을 생각을 해보세요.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 당황을 할까? 상대방 조합이 제보자님의 트레이서처럼 누군가가 로봇을 터치할 만한 조합이 아니잖아요. 다 좀 느리고 투맨들의 라인하르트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로봇 위치가 불편하면 불편할수록 쟤네 입장에서 되게 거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로봇이 여기 있었으면 오히려 상대팀이 로봇을 여기까지 밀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2층을 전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제보자님이 로봇을 여기에 주차를 해놔서 쟤네 입장에서는 어?
뭐야? 우리 빌드업 안 해도 되네? 바로 2층 go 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이게 뭐 골드 1이시니까 지금 이런 포지션 여기 잡고 멍 때리는 것도 되게 안 좋아요. 왜냐하면 한타가 뻔히 어디서 시작이 되겠어요? 1번 아니면 2번이잖아요. 사실상 트레이서가 여기나 여기를 잡고 있다는 건 결과적으로 이도저도 안 되는 포지거든요? 상대 정면 앞이니까. 차라리 성벽 쪽에서 이렇게 건너가시든가, 로봇을 안 밀고 여기 주차가 어쩔 수 없이 된 상황을 전제로 하면. 그러니까 뭐 지금 사이드에 있는 것도 아니요, 뭐 이미 뭐 뒷라인을 칠 준비가 된 것도 아니고 사전 준비할 시간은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10초 넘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트레이서가 나선 로켓을 맞고 시작하는 가장 최악의 상황. 그러니까 체력 없으니까 바로 점멸 빠지고, 지금 여기서 트레가 지금 이 구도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캐서디잖아요 이거. 뒤늦게 허겁지겁, 아 맞다 나 트레이서지, 사이드 가야지. 근데 이미 여기도 사이드가 아니요. 근데 만약에 제보자님이 여기 있었다고 가정해봐. 여기 이쪽 라인. 그럼 여기로 좀만 가면 애쉬 바로 한탄창 내가 큰 heal pack 먹을 수 있고, 내가 여기서 압박 주면 솔저도 상대 안 와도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내가 여기 있으니까 되게 애매해진 거죠. 그냥 트레가 좀 완전히 떠버린 거지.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낮은 티어일수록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이미 스노우볼을 굴려놓을 대로 굴려놓은 시점에서 문제를 찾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이 시점에서의 트레이서는 이미 조진 거야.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시발점을 알아야 사실 이런 일이 안 생기는 건데, 애초에 일이 생긴 다음에 고치려고 하면은 대부분은 솔직히 고치기 어려운 상황들까지 간 시점이 많거든요. 오버워치는 스노우볼이 많이 굴릴 대로 굴러서. 그다음에 이 다음 한타에서 트레가 어떻게 했어야 이겼을지도 궁금하시다는데 한번 보자. 이걸 역전패를 당했대. 이대로 그냥 쭉 밀리고 졌대. 아이고, 점멸 내다 버렸는데. 이런 게 다 미리 자리 잡는 거 다 스킬 날려가지고 미리 자리 못 잡고 또 정면이네. 아이고, 왜 또 정면으로 갔어요? 나선 로켓 맞고 시작했네 여기서 또. 아이고, 일단 동선에 대한 이슈가 좀 크신 듯. 대놓고 보이는 곳으로 가니까 트레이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체력이 되게 낮아요. 그래서 보이는 곳으로 동선을 타면 당연히 맞고 시작하니까 못 들어갑니다. 가는 길에 역행 빠지면 또 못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대가 바라보고 있는 시야로 계속 들어가시거든요. 솔저를 때릴 때도 이쪽으로 가서 긁는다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사실 솔저 뒤로 왔으면 솔저가 반응 못했을 만한 티어인데 솔저 얼굴 앞으로 오니까 솔저가 때린 거고, 그 다음에 솔저도 무서워 도망가잖아요. 이 친구도 티어가 낮으니까 나노 받고 다시 간 거잖아. 근데 이거 방금 전에 솔저를 밀어냈는데 그럼 솔저가 다시 나노 받았으면 올라오지 않을까요? 여기서 가만히 있어서 때리니까 나선 로켓 두 발 맞고 죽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제보자님 티어가 낮아서 제보자님이 헤매는 만큼 상대팀도 헤매기 때문에 적에게 좀 안 보이는 루트를 선택해서 들어가시고, 들어가서 때릴 때도 마찬가지. 무조건 측면 후방. 쟤가 나를 인지하고 때리는데 화면이 돌아가게끔. 그리고 나서 내가 쟤를 한번 쫓아낸 다음에 이제 사운드를 듣고 판단을 해야죠. 솔저에게 나노를 줬네? 다시 오겠네? 이 생각을 했으면 이건 안 죽었지. 솔직히 여기서 트레님이 안 죽고 나노 뺐다 도르 한 다음에 자리야 자탄 방벽 거의 다 갉았네. 자리야 자탄 한 번만 썼어도 이거 되는 건데. 자리야도 여기서 돌진 걸린 게 좀 크리티컬하긴 한데 이 친구도 이게 참 팀게임을 모두가 안 할 때 생기는 일이긴 해. 자리야는 라인하르트 방벽을 갈고 싶고 그래야 자탄각이 나오는 땡 하고 있고, 캐서디는 라인하르트 방벽 갈 생각은 없고 좌클만 누르고 있으니 영원히 끝나지 않는 라인하르트의 방벽만을 개활지에서 다 같이 때리다가 상대 솔저 애쉬 poking에 다 같이 죽기만 하는. 어차피 상대도 뒷라인이 생존력이 좋거나 수비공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과감하게 트레이서를 믿고 뒤쪽에 걸면 트레가 그걸 호응을 해주던지, 아니면 캐서디가 자리야 자탄 있네? 내 라인 때문에 못 쓰나? 하고 방벽을 난사로 좀 존나 시원하게 갈아주던지 뭐라도 됐어야 되는데 둘 다 안 고르면 이런 엔딩이 되긴 하죠. 근데 아무튼 제보자님은 낮은 티어에서 트레를 하는 만큼 이제 어쩔 수 없어요. 본인의 피지컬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서로서로 좋지 않은 티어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면 더 좀 졸렬하게 잘 하면 금방 올라가거든요. 왜냐면 아까 솔저 봤잖아. 그냥 진짜 트레가 좀만 무니까 무서워가지고 도망치고. 네, 로봇 밀기는 좀 어렵긴 해. 로봇 밀기는 좀 어렵긴 한데, 네, 제보자님이 말한 시점에서는 더 미는 게 맞았다. 거기에 멈춰놨으면 좀 애매했다. 상대방 입장에서 오히려 감사한 위치였다.
로봇을 어디까지 밀어야 할까에 대한 답변. 낮은 티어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